오늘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는 길에 서울 양재에서 출발했고요. 노멀 모드에서 출발합니다. 네. 온도는 이십삼 점 오 도, 그리고 속도는 백 킬로미터. 예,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에 공조 에코 모드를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걸 해지를 하고 달려보겠습니다. 예, 해지했습니다. 다음에 그냥 서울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왔거든요. 이제 안성휴게소 가서 급속 충전을 하겠습니다. 초급속 충전이죠, 어떻게 보면. 자, 이제 안성 충전소 거의 다 와갑니다. 지금 넥소를 충전하고 있고, 이쪽은 주유소인데 주유소가 지금 엄청 많이 밀립니다. 장난 아니야. 와. 아, 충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거 다리미 아니야? 다리미를 꽂아볼게요. 리클라이너 느낌이네. 억수로 편합니다. 요래 누르고 빡 뽑아보면 됩니다. 충전이 두 시 사십 분에서 두 시 오십일 분, 십일 분 걸렸습니다. 팔십 퍼센트 충전했고요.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부산 방향이거든요. 초고속 충전을 했습니다. 충전해보니까 예전보다는 진짜 빨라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그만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삼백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안성에서 한번 충전하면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그냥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또 아이오닉이 좋은 게 아, 시트가 너무 편하니까요. 운전 자세부터 편하고, 맨 뒤에 그냥 기본이 이거고, 약간 한 단계 당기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중 접합률이고요. 모든 게 다 방음도 괜찮고, 깜빡이를 켜면서 왼쪽 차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녹색이 됐죠, 여기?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자기 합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녹색이면 되는 거예요. 가죠? 갑니다. 자기 알아서 혼자 갑니다. 깜빡이만 이렇게 켜주면 되고, 이제 가는데 걱정은 없는데 지금 해운대 충전이 완속밖에 없어가지고 급속하려고 하니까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아무래도 장안 휴게소에서 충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불안해가지고 장안 휴게소에서 충전을 시작합니다. 네. 한 시간, 충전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 남았습니다. 팔십 퍼센트까지. 와, 진짜 오래 걸린다. 네, 딱 해놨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누우면, 네, 보이시나요? 백팔십일인데 약간 대각선으로 누우면 충분합니다. 와, 여기 모기 진짜 많다. 모기가 진짜 많아. 와, 모기 장난 아니다. 충전할 때 이 모기들이 제일 짜증나. 아, 이렇게 하다가는 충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계란을 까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십일 퍼센트 주행 가능거리 이백삼십에서 바로 해운대구로 갑니다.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쭉 누르면 스노우 모드. 어, 아이오닉 야간에는 진짜 예쁘네요. 가봤습니다. 어, 아이오닉 파이브는 안심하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속주행에는 딱히 어울리는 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부산에 왔습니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고요, 여기는. 네, 잠깐 주차하고 이제 광안대교를 보고 있습니다. 야경 감상이죠. 이거 보려고 해운대 왔습니다.
네, 지금 해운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 이상 남았습니다. 사백십칠 킬로미터, 연비 칠 점 사, 다섯 시간 오십사 분. 충전 시간이 좀 걸렸죠? 여기는 해운대 이마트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도착했는데 빨리 부산에 초고속 전기차 충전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충전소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네요. 부산에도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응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